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이번 주간에는 용서에 대해서, 천국의 열쇠 용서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용서할 사람이 없을까요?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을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 시리즈 천국의 열쇠 용서에 대해서 한번 들으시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첫 번째로 우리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요, 일이 풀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태복음 16장 19절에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푸신다고 하나님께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묶어놓으면, 풀어주지 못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묶어버리시고요, 용서 못하는 나도 묶어버린단 말이에요. 매버린단 말이에요. 묶는다, 맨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행여나 일이 풀리지 않으면은 행여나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없을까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 가르쳐 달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몸이 아픕니다. 뼈마디가 아픕니다. 위장장애가 옵니다. 제가 33년째 7만 한 3천 명을 치유하는 가운데요, 용서하지 못한 사람은요, 몸이 많이 아픕니다. 특별히 뼈마디가 많이 아픕니다. 위장장애가 옵니다. 깨끗이 용서하고 나면요, 몸이 깨끗이 낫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기도가 상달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다른 사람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분노하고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도 묶어버리고 매어버리고요, 용서하지 못하는 나 자신도 하나님께서 묶어버리고 매이신다는 마태복음 16장 19절, 또 두 장 건너서요, 마태복음 18장 18절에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용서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과 서로 등진 일이 있거든, 등진 일이 생각나거든 그를 용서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용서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에 보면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려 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기도 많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예. 네 번째는 미워하는 순간 그 사람의 노예가 됩니다. 미워하는 순간 창살 없는 감옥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용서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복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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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가 복수를 낳고, 로마서 12장 19절에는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그랬습니다. 그럼 용서를 어떻게 해야 용서할 수 있을까요? 용서할 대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용서할 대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예. 두 번째는 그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정말 힘들었던 그 사건의 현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직면해야 됩니다. 그 당시로 돌아가야 됩니다. 나는 그때 힘이 없어서 당했지만 지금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어른이 되었지 않습니까? 힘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직면하는 것은 굉장히 괴로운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여성분들이요, 성추행이나 성폭행이나 강간을 당한 사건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굉장한 고문입니다. 굉장한 아픔입니다. 그래도 용서하기 위해서 그 사건 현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서요, 그때 당시에 내가 내놓지 못했던 그 모든 일들을, 그때 억울한 감정을, 정말 상처받은 감정을, 무의식에 쌓여있던 그 감정을 다 주님 앞에 토해내야 됩니다. 토설해야 됩니다. 충분히 주님 앞에 그 억울함을 다 토해내고요. 또 우리 양촌 힐링센터에서는 토설하는 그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양촌 힐링센터의 치유의 키워드는 토설입니다. 토설과 토설 기도입니다. 토설을 충분히 하고 나면요, 주님께 여쭤봅니다. 주님, 제가 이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물어보면요, 주님께서 용서할 수 있다라고 대답해 주십니다. 너를 위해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두 손을 높이 들고 주의 이름으로 이 사람을 용서합니다. 조건 안 달고 용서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그 사건이 다 깨끗이 해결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행여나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주님 앞에 그 억울한 사정을 기도 시간에 나가서 개인 기도방에서 아니면 상기도 가면서 아니면 혼자 방에서 큰 소리로 주님 앞에 억울한 그 상태를 생각하고 그때 당시를 직면해서요, 감정을 충분히 토해내시기 바랍니다. 이걸 토설 기도라 합니다. 얼마든지 더 많이 토설 기도를 하고 나면요, 하나님께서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용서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그때 주의 이름으로 용서합니다. 이 사람을 조건 없이 용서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했을 때요, 우리한테 묶여진 것이 풀어지고요, 매어진 동아줄이 풀어지듯이 풀어집니다. 그러면 평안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내일 다시 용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